소양 고택이라고 한옥마을이야.
네네네.
아하, 한옥마을.
아, 그럼 여기 그 사연의 주인공 그 강신택 씨의 그 부모님이 사시는 곳이에요?
사시는 건 아니고 거기를 가기 위해서 여기가 잠깐 들려서 가는 거야 지금.
어.
왜 그랬냐?
아. 예, 왜요?
여기가 그 월드스타 비티에스.
월드스타! 비티에스! 불타오르네! 파이어!
어디서나 노래가.
비티에스가 여기서 휴가를 보내고
진짜 속이 불타오르네요. 속이 막 불이 와글와글 끄네요, 막.
죄송합니다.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네.
아, 굉장히 고풍스럽잖아.
그 월드스타 분들이 여기에 오셨으니까 우리도 그럼 월드스타인가요?
월드스타는 일찌감치 됐지.
아!
아유, 나
아유,
아유, 나 송대관이요.
송대관이요. 어.
고기는 씹어야 맛이지.
잘한다, 잘한다, 오나미.
와, 여기 진짜 이쁜 것 같아요.
아, 오, 너무 분위기 있고, 야, 내가 이쪽이 고향인데도 여기를 몰랐었네.
어, 그렇죠.
옛날 조선시대 말기에 지어졌던 한옥을 저희가 해체해서 이축하는 문화재 복원 사업을 하고 있어요.
아, 원 빼다고는 딴 데 건데 그걸 이쪽으로 옮겼다 이거죠.
아,
그대로 복원해서 옛날 모습
그대로 어,
어,
그대로.
복원시킨 거.
네, 맞습니다.
오,
그래서
그럼 어디 고창 쪽에서 왔어요?
고창하고요, 전남
응.
어.
무안에서.
뭐 전남 무안.
네, 혹시 고향이신가요?
아.
고향, 고향, 고향이요.
아니, 나 머리에 든 게 많은 사람이요.
네. 아, 맞아.
참나 정말.
똑똑하셔요. 똑똑하신데 또 고향이야.
나를 나를 태진아처럼 보면 안 된다.
아, <laughs> 오늘도 등장하셔서 태진아 선생님이.
<laughs>
야,
정말 좋은 일을 하시더라고요.
저게 이제 지역 경제 활성화를 또 만들어내는 거죠.